안녕하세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오늘은 건강에 좋은 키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키위 효능. 키위는 영양소가 풍부한 과일로 다양한 건강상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풍부한 비타민C. 키위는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감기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피부 건강을 촉진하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를 억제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소화 개선. 키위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소화효소인 액티니딘이 들어있어 단백질 분해를 돕고 소화를 촉진합니다. 심장 건강. 키위는 칼륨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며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눈 건강. 키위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눈의 건강을 유지하고 노화로 인한 황반변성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혈당 조절. 키위는 혈당 지수 GI가 낮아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도 적합한 과일입니다. 피부 미용. 키위의 비타민C와 E는 피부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이유로 키위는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좋은 과일로 권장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키위의 성분. 키위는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과일로 건강에 유익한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키위의 주요 성분들입니다. 비타민C. 키위 100g당 약 92.7mg의 비타민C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루 권장량을 초과할 정도로 높은 수치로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효과를 제공합니다. 식이섬유. 약 3g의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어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K. 키위는 비타민 K도 풍부하여 혈액 응고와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륨. 100g당 약 312mg의 칼륨이 포함되어 있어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을 조절하여 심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엽산. 엽산 비타민 B군은 특히 임산부에게 중요한 성분으로 세포 성장과 DNA 복제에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E 항산화 성분으로 피부 건강과 세포 손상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루테인 및 제아잔틴 두 성분은 항산화제로 눈의 건강을 보호하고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칼슘 및 마그네슘. 칼슘과 마그네슘이 포함되어 있어 뼈 건강과 근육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폴리페놀 항산화 성분으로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키위는 이러한 성분 덕분에 면역 강화, 소화 촉진, 심장 건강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키위의 효능을 높일 수 있는 섭취 방법. 키위의 효능을 극대화하려면 다음과 같은 섭취 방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1. 키위를 껍질째 먹기. 식이섬유와 영양소 보존. 키위 껍질에는 과육보다 더 많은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껍질째 먹으면 소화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단, 껍질을 깨끗이 씻어 잔여 농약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비타민C 흡수 최적화. 공복 상태 섭취. 비타민C는 물에 잘 녹는 수용성 비타민으로 공복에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특히 아침에 먹으면 하루 동안 항산화 보호 효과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3. 다른 과일과 함께 섭취. 영양소의 시너지 효과. 키위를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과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증대되고 비타민C와 폴리페놀 등의 성분이 결합하여 면역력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과일 샐러드로 만들거나 스무디로 함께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4. 요거트와 함께 섭취. 프로바이오틱스와의 조합. 키위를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키위의 식이섬유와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가 소화기 건강을 더욱 증진시킵니다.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장 건강을 개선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효과적입니다. 5. 단백질 식품과 함께 섭취. 단백질 소화 촉진. 키위에는 액티니딘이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들어있어 고기나 단백질 식품과 함께 먹으면 단백질 소화를 도와줍니다. 고기 요리에 키위 소스를 곁들이거나 식사 후 키위를 먹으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6. 스무디나 주스로 섭취. 비타민C 유지. 키위를 생으로 갈아 스무디나 주스로 섭취하면 비타민C가 파괴되지 않고 그대로 유지됩니다. 여기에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를 더하면 비타민과 미네랄을 더욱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7. 신선한 상태로 섭취. 최소 가공 키위는 열에 약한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많기 때문에 신선한 상태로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가공되거나 열 처리된 키위는 영양소 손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키위를 섭취하면 키위의 풍부한 영양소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키위와 궁합이 맞는 음식. 키위는 다양한 음식과 잘 어울리며 함께 섭취할 때 영양적 시너지를 높일 수 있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키위와 궁합이 좋은 음식들입니다. 1. 요거트. 소화와 장 건강. 키위의 식이섬유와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가 만나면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키고 소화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변비가 있는 사람들에게 효과적입니다. 2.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등. 항산화 효과 강화. 키위와 베리류는 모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로 함께 먹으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과일 샐러드나 스무디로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 3. 견과류, 아몬드, 호두 등. 심장 건강 증진. 견과류에는 좋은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하여 키위의 비타민C와 함께 항산화 작용을 강화하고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견과류와 키위를 함께 넣은 샐러드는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조합입니다. 4. 오트밀. 에너지 보충 및 소화 개선. 키위를 오트밀에 추가하면 아침 식사로 영양이 풍부하고 소화에 좋은 한 끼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키위의 비타민과 오트밀의 식이섬유가 결합되어 에너지 공급과 소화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5. 치즈. 단백질과 칼슘 보충. 치즈와 키위는 서로 보완적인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치즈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고 키위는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많아 함께 먹으면 뼈 건강과 면역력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습니다. 6. 닭고기 또는 생선. 단백질 소화 촉진. 키위에 포함된 액티니딘이라는 효소는 단백질 소화를 도와줍니다. 닭고기나 생선과 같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키위를 함께 섭취하면 소화를 촉진하고 영양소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키위를 곁들인 닭고기 샐러드나 생선 요리는 맛도 좋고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7. 시금치와 녹색 채소. 영양소 흡수 촉진. 녹색 채소에 들어있는 철분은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키위와 시금치, 케일 등을 함께 먹으면 철분 흡수를 돕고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8. 꿀. 항산화 및 면역력 증강. 키위와 꿀을 함께 먹으면 항산화 성분이 더욱 강화되며 꿀의 항균 성분과 키위의 비타민C가 만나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데 좋습니다. 간단하게 키위 위에 꿀을 뿌려 먹거나 꿀을 넣은 키위 스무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키위는 다양한 음식과 잘 어울리며 함께 먹을 때 영양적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키위 섭취 시 주의할 점. 키위는 건강에 좋은 과일이지만 섭취 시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키위를 먹을 때 알아두어야 할 사항들입니다. 1. 알레르기 반응. 키위 알레르기. 일부 사람들은 키위의 알레르기를 보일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은 입술, 입, 목에 가려움, 붓기 혹은 두드러기, 호흡곤란 등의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라텍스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키위에 대한 교차 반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2. 과다 섭취 시 소화 문제. 과도한 식이섬유 섭취. 키위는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과다 섭취 시 복부 팽만감, 설사, 가스와 같은 소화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이 민감한 사람들은 적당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3. 산성도. 위산 역류 및 위장 문제. 키위는 산성도가 높은 과일이므로 위산 역류나 위염 등의 소화기 질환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과도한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공복에 섭취하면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위가 민감한 사람들은 식사 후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4. 혈액 응고 억제. 비타민 K 함유. 키위에는 비타민 K가 들어있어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항응고제 와파린 등을 복용 중인 사람들은 키위 섭취량을 조절하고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5. 과당 불내증. 과당 불내증 주의 일부 사람들은 과당 불내증이 있을 수 있으며 키위는 과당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 소화 불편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당 불내증이 있는 사람들은 키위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6. 껍질 섭취 시 주의. 농약 잔류물. 키위를 껍질째 먹는 것이 건강에 좋지만 껍질에 농약이나 불순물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껍질째 먹을 경우 깨끗이 세척하거나 유기농 키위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7. 이빨 건강. 산성 과일로 인한 치아 마모. 키위는 산성 과일이므로 자주 섭취하면 치아의 에나멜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키위를 먹은 후에는 물로 입을 헹구어 산이 치아에 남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8. 과일과의 조합. 우유와 함께 섭취하지 않기. 키위에 포함된 효소인 액티니딘은 우유 단백질을 분해하여 쓰거나 텁텁한 맛을 낼 수 있으므로 우유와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요거트와는 잘 어울리니 대체 식품으로 요거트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같은 주의사항을 잘 지키면서 키위를 섭취하면 건강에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